결국 췌장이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고 췌장염이 일어날 수도 있고 췌장암이나 췌장 관련 질환들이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 네, 운동으로 살 빼려는 접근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저도 경험해 봤는데요. 운동하니까 더 먹고 싶어서 힘이 딸려서 더 먹고 싶어서 식사량이 막 1.5배, 2배 늘어서 더 살이 찐 경험이 있습니다. 다이어트의 접근으로 운동을 너무 큰 비중으로 하시게 된다라면 반드시 음식도 같이 신경을 쓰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운동이 다이어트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기 위해서 간호사 건강연구에서 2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요. 운동이 미치는 영향이 불과 0.4kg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운동을 많이 해서 살을 빼는 것에 시간적 여유와 노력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우리가 대부분은 이제 거의 타이트한 바쁜 현대인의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운동이 바로 살을 빼는 데 미치는 영향보다는 음식으로 일단 몸을 순환을 잘하게 만들고 지방 분해하는 간과 또 장의 건강 상태를 좀 최적화시킨 다음에 한두 달쯤 몸을 만드시고 나서 그 다음에 운동을 하시면 근력 강화나 또 혈액순환, 지방 분해, 유산소 운동의 지방 분해가 훨씬 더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체력도 약하고 또 살도 찐 상태에서 운동으로 바로 접근하면 운동하고 너무 지쳐서 오히려 몸이 더 망가지는 경우도 있고 더 먹게 돼서 살이 찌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 운동을 하게 되면 비축성 에너지원인 글리코겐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당을 많이 사용하게 된다는 거죠. 또 근육이 합성될 때도 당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너무 안 먹거나 또 너무 단백질 위주로만 먹어도 근육 합성도 잘 되지 않고 또 운동에 큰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식사를 좋은 음식을 과일, 채소, 견과류 이런 좋은 음식을 같이 잘 드시면서 몸을 좀 만드시고 체력이 조금 좋아졌을 때 그때 운동을 하시는 것이 다이어트에는 훨씬 더 좋은 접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운동 없이도 건강한 사람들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몸의 신진대사가 굉장히 활발한 분들의 경우입니다. 근데 이분들이 그냥 아무 음식이나 먹고 신진대사가 활발한 게 아니고요. 제가 늘 강조하는 위장과 간, 췌장 이런 신진대사 핵심 오장육부의 장기가 튼튼한 상태일 때 운동을 하지 않아도 건강한 몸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일부러 하루에 한두 시간씩 헬스장이나 따로 운동에 시간을 내지 않아도 끊임없이 신체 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장수하는 마을이라고 알려진 블루존의 사람들을 보면 일부러 헬스장 다니는 분들이 없습니다. 그 동네는 100세 이상 사는 것이 좀 당연하게 된 마을들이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100세인들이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은 곳인데요. 이 신체 활동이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어우러져 있습니다. 특히 좌식 생활을 많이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일단 오랫동안 앉아있게 되면 순환이 안 될 뿐만 아니라 혈액이 몰리기 때문에 건강에 굉장히 해롭습니다. 그래서 좌식생활 하는 경우에는 꼭 1시간 안으로 30분이나 1시간 단위마다 5분, 10분이라도 꼭 움직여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갱년기 이후에는 아무래도 호르몬에 좀 변화가 오기 때문에 갱년기 이후에는 집에서 움직임을 또 과하게 하시는 것도 좋아요. 저도 저녁을 먹고 항상 저는 이제 제자리에서 걷기를 하는 편인데, 이렇게 집에서라도 항상 움직임이 많은 분들은 특별히 운동 없이도 건강한 몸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완전 소화가 우리 몸의 가장 첫 번째 필요한 생명의 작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바로 완전 소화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인들이 비교적 미국인만큼 초고도 비만이 없잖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위장이 그만큼 감당을 하지 못해서 살이 안 찌는 원인도 하나 있다고 봅니다. 우리 한국인들은 식사 시에 국이나 찌개를 꼭 드시잖아요. 그러면 쌀밥을 먹을 때 최대한 꼭꼭 씹어 먹어야 탄수화물이 침에 의해서 분해가 되는데, 국물을 드시는 순간 후루룩 삼켜버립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침이 거의 사용이 되지 않고 위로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면 위에서는 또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느냐, 바로 췌장에서 만들어내는 아밀라아제를 가지고 분해를 해야 됩니다. 그럼 췌장은 아밀라아제만 만드는 게 아니고요. 단백질 분해 요소, 지방 분해 요소, 또 혈당 조절, 인슐린, 글루카곤 호르몬까지 만드는 너무나 많은 역할을 하는 장기입니다. 췌장이 후루룩 삼킨 쌀밥까지 또 소화를 시켜야 된다면 췌장은 점점 점점 비대해집니다. 과부하, 일을 많이 하면 그 부분이 이제 붓게 되는 거죠. 췌장 비대로 인해서 결국 췌장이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고 췌장염이 일어날 수도 있고 췌장암이나 췌장 관련 질환들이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완전 소화가 되기 위해서는 식사 시에는 밥은 침에 의해서 다 소화를 시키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항상 꼭꼭 씹어 먹어라 하시잖아요. 50번, 100번 씹으면 밥을 물 없이, 국물 없이 그냥 침에 의해서 꼭꼭 씹으면 입에서 거의 다 죽이 돼버립니다. 일반 죽은 씹을 필요가 없으니까 마치 소화가 잘 되는 것처럼 느끼지만 사실은 침에 의해서 죽이 되는 것이 완전 소화가 됩니다. 이렇게 꼭꼭 씹어서 드시는 습관만 가져도 위가 상당히 일을 적게 하게 돼요. 막 일할 필요가 없거든요. 위와 또 췌장 이런 장기들이 굉장히 많이 이 효소를 보충하게 되고 일을 줄여줍니다. 따라서 꼭꼭 씹어 드시는 습관, 물 따로 밥 따로 드시는 습관이 굉장히 소화에 도움이 되고 우리 위장들을 잘 지켜낼 수 있다는 점에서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저는 식사를 하실 때 음식을 한 숟가락 딱 넣고, 뭐 밥이나 반찬을 한 숟가락 딱 넣고 숟가락을 딱 내려놓고 젓가락을 딱 내려놓고 50번 씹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밥은 50번 정도 씹으면 이제 거의 물이 되는 수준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가끔씩 어떤 음식은 100번 정도 씹어야 물이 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그런데 보통 50번도 잘 안 씹거든요. 한 10번? <laughs> 한 5번에 10번 씹고 쑥 삼키잖아요. 그래서 50번은 저는 씹으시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더 건강에 더 꼼꼼하게 지킬 수 있다, 더 나는 더 좋은 몸 만들고 싶다, 100번 씹으시면 됩니다. 다음 질문은 저는 살이 쪄야 하는데 살이 찌지 않아 고민입니다. 어떻게 해야 살이 찌나요? 네, 저에게 오시는 분들도 너무나 이 해독 주스를 많이 드셔서 막 38kg, 뭐 남성분이 49kg 이런 분들이 종종 오십니다. 네, 여기서 저 꼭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 몸에 너무 지나치게 생채소를 많이 드시면 지나치게 살이 빠질 우려가 있습니다. 생채소는 몸을 차갑게 만드는 기능이 같이 있기 때문에 좀 체중이 너무 떨어지지 않게 적절하게 드시길 바라겠고요. 어느 음식이 좋다고 너무 그거에 집중하고 오래 하는 것보다는 내 몸의 컨디션에 맞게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살이 찌지 않는 분들의 경우에는 저는 두 가지를 추천을 드리는데요. 일단 채소를 좀 줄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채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차갑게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생채소의 경우에는 좀 줄이시고 대신 채소는 좀 익혀 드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채소가 사실 너무 다양하잖아요. 푸른잎 채소도 있고 뭐 고구마, 감자까지 다 많이 범위에 드는데, 일단 생채소, 푸른잎 채소, 뭐 당근, 양배추 이런 것들, 약간 우리가 생각했을 때 녹말이 좀 없는 채소들 있죠. 이런 것들은 양을 좀 줄이시면서 과일의 경우에는 하루에 뭐 300에서 500g 정도 너무 지나친 양보다는 적당히 드시고, 꼭 같이 드셔야 되는 게 견과류, 좋은 지방과 좋은 탄수화물입니다. 저는 이제 잣죽을 끓여 드세요라고 말씀 많이 드립니다. 좋은 지방과 좋은 탄수화물이 섞여 있는 걸 드시면 살이 좀 찝니다. 그래서 꼭 같이 지방과 좋은 탄수화물 섞어서 꼭 드시길 바라겠고요. 과일을 꼭 드셔야 되는 이유는 보통 비타민, 미네랄들이 조효소가 돼서 살이 찌는 몸으로 바꿔줄 수 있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과일은 살이 찐 분들은 빠지게 만들고 살이 빠진 분들은 찌게 만드는 좋은 효과가 있어요. 신진대사를 잘 맞춰줍니다. 그래서 과일과 잣죽 같은 좋은 지방과 좋은 탄수화물의 음식을 꼭 드시기 바랍니다.